안녕하세요. 개 알려주는 남자 수의사 이세원입니다. 견생 이십 세 시대. 강아지 몸에 혹시 혹이 만져지시나요? 아이를 쓰다듬거나 안았는데 갑자기 몸의 어디 부위에 혹이 만져지신다면 오늘 영상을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노견에서 많이 발생하는 종양에 대한 영상은 예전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나이가 어린 경우에도 생길 수 있는 지방종에 대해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아마 많은 분들이 들어보셨고 새롭게 아신 분들도 계실 텐데 지방종 어떻게 해야 될까요? 흔히 말하는 지방종은 지방세포로 구성된 양성종양입니다. 양성종양은 커지는 속도가 느리고 다른 장기로 전이되진 않습니다. 악성종양이라면 빠르게 커질 수 있고 다른 장기로 전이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만져지는 이 지방의 느낌은 양성종양일까요? 양성의 지방종이 대부분이지만 드물게도 지방육종이라는 악성종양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 부분에 대한 검사를 받아보시는 걸 권해드리는데요. 지방종은 강아지 몸 어디에서나 생길 수 있지만 가장 흔한 부위는 지방이 많이 분포하는 피부 아래입니다. 강아지 피부를 당겨보시면 사람보다 훨씬 더 잘 늘어나죠. 피부 아래쪽이 많은 지방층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예방접종이나 주사제들을 이 피하 지방층에 놓기도 합니다. 이 지방종을 확인하기 위한 최초의 검사는 뭐 촉진을 통해서도 알 수 있겠지만 정확한 검사로는 세침 흡인 검사가 있습니다. 영어로 줄여서 에프엔에이라는 검사를 하게 되는데요. 물론 더 정확한 검사는 수술적 제거 후 조직 검사를 보내야 알 수 있지만 수술 전 먼저 세포 검사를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세침 흡인 검사를 통해 양성의 가능성이 높고 크기가 작고 생활에 불편함을 주지 않는다면 수술적 제거를 하지 않고 기다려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방종이 여러 군데 발생하고 크기가 커지고 있거나 위치가 특히 겨드랑이 다리 쪽에 생겨 생활에 불편함을 준다면 수술적 제거를 고려해야 합니다. 양성의 지방종은 또 침윤성, 비침윤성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비침윤성의 경우에는 흔하게 만져지는 이런 양성 지방종인데 절제도 간단하고 재발도 적습니다. 하지만 침윤성의 경우에는 이름 그대로 다른 조직 사이로 침투하기 때문에 조직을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근육 사이로 파고드는 침윤성 지방종이 많습니다. 침윤성 지방종은 초기에 빠른 절제를 필요로 하는데요. 불완전한 절제가 이루어진다면 오십 퍼센트 이상 재발하는 경우가 있고 여러 번의 수술 또는 방사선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리하자면 단순 피부 아래 비침윤성으로 추정되는 양성 지방종은 크기가 커지지 않는다면 기다려 볼 수 있지만 세포검사에서 악성이 의심되거나 크기가 커진다, 또는 위치가 생활에 불편함을 초래한다, 침윤성이 의심되는 경우에는 빠르게 수술적 제거 후 조직검사를 보내야 합니다. 평소 강아지 피부를 잘 살펴봐 주시고 없었던 덩어리가 확인된다면 빠르게 병원을 가서 검사를 받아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오늘은 강아지 지방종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